예, 이제 다 쉬었고요. 예, 내려가 끈 상태인데도 그 이상하네. 핸드폰 문제인가. 네트워크 연결 상태가 <laughs> 고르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예. 예, 아프리카 TV에서는 그래도 꽤 많이 보고 있는데, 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려가는 길이 여러 군데 있는데요. 예, 내려가는 길이 여러 군데 있는데 저는 한 바퀴 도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지 한 바퀴를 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집 바로 앞에서 이제 멈추겠죠. 그래서 왔던 길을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예, 뭐 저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고, 예, 왔던 길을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예. 반석산이라고 하는데 거든요. 근데 반을 돌든가 뭐 그래야겠죠. 예. 그래서 괜히 와이파이를 끄면 그래도 그나마 합니다. 이게 나은 건지 끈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제가 삼성 휴대폰을 바꿔야 될 때도 됐어요, 사실. 하면 핸드폰 매장에 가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빈불 3SE 라는 짐벌을, 스마트폰용 짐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TV에서 <laughs> 보시는 분들 아마 그 관계자들 아닐까, DJ 분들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laughs> 그리운 별하늘님? 근데 오늘 JM 뮤직 그 대표님 말씀대로 일요일 날은 방송을 안 하는 건 예. 뭐 아쉽다기보다는 <laughs> 이쪽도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예, 저는 왔던 길을 다시 가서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 예. 예. 산행객들이 많아서 저렇게 옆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아, 맞아. 공유를 안 눌렀네. 또 여기 보니까 맨발로 산행하시고 하시는 분이 꽤 많아요. 보니까 아마. 예, 그만큼 바닥이, 예, 뭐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예. 맨발로 많이 다녀보신 분들도 맨발로 가시고 계세요, 지금. <laughs> 보시면 맨발로 가시죠. 이쪽 오른쪽에 아주머니만 맨발로 가시고 계십니다. 강아지도 어우, 뭐 숲이 시원한 강아지가 안고 가라고 투정 부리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안고 가요 그러는 것 같아요. 어우, 네, 투정 부리는 것 같습니다. 저 안고 가세요. 나 지쳤어요. <laughs> 네. 계속 보고 있죠. 쓰고 보고. 안고 가라는 것 같아요. 가세요. 뭐 이런. <laughs> 귀여워서 한 말이에요. 예, 맨발로 걷는 분이 꽤 많아요. 저 앞에도 맨발로 걷고 계시고.
맨발로 저는 뭐 이학 그런 거 잘 모르지만 그 혈을 자극하면 아무래도 굉장히 건강해지겠죠. 아무것도 모르는 짧은 이학까지, 이학 상식도 아니죠, 이거는. 와이파이를 그 네트워크 그 뭐 표시등이 뭐 계속 꺼지진 않는데 그나마 와이파이 켰을 때보다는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우리라고 한 적은 없었지.
네, 지금 가는 곳은 반석산이라고 정상을 올라간 다음에 지금 내려가고, 예, 반석산을 한 바퀴 도는 걸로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정상에서 와이파이 문제는 어떻게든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러고서야 어떻게 5G의 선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의문이 됩니다. 네, 여기도 나가는 길이 있는데 저는 그냥 그래야 한 바퀴를 돌았을 때 앞에서 끝나겠죠. 그것 때문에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갑니다.
예, 뭐 이런 데서 쉬거나 잠 한숨 자면 잠 잘 오겠죠. 예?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 아, 저기로 맞죠? 아프리카 TV에서 보고 계시니까 혹시 최현재 선생님 보고 계시면 좋겠는데 <laughs> 최현재 선생님 말 듣고, 예, 지만 그래도 지켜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짐벌을 하나 해서 도사가 된다면, 예? 그 다음엔 아주 좋은 짐벌을 사가지고 더 나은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데 <laughs> 문제는 이 송출 방법이 영 아니에요. 송출 방법이. 그래서 어떻게든지 와이파이 문제를 해결해 하든가 뭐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아무리 영상에서 화면이 지지직 버퍼링이 생기거나 화면이 깨지거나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지금 상태로는 예, 아주 싸구려 짐벌을 구매했습니다. 그나마 예, 전에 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낫죠. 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도. 핸드폰에 있는 그 손떨림 방지는 효과가 있긴 있는데 그건 이축 짐벌이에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두 를 맡기긴 하겠어요. 그건 아니고 핸드폰에 있는 건 2축이고 이거는 3 카메라 떨림이 아주 덜하다 이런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왔던 길을 돌아가는 이유는 뻔합니다. 예, 한 바퀴를 돌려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일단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으니까 모르겠어요. 안 봐도 뻔하죠. 뭐 화면이 끊기고 말이 끊기고, 이거를 해결하지 않고는 라이브 방송하기가 두렵습니다. 또 오셔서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 힐링이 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 지금은 보시는 분들이 짜증만 나죠. 예. 와이파이 문제를 오늘 아마 일요일이어서 다 문 닫았겠죠. 그것도 일요일이어서 안 되네요. 우리 다리미님이 그래요? 네, 그걸 몰랐습니다. 제가 이제 잘못 보신다면 사과드리고요. 지금 뭐 <laughs> 다음에는 꼭 금요일 날 방송하는 걸 시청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예. 자, 여기가 아까 제가 출발하고, 예, 제가 머물고 있는 숙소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바퀴를 돌아야 되는데 또 길을 모르죠, 지금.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지금 현위치가 여기니까 왼쪽으로 가든 요 돌아야 되는군요. 아하. <laughs> 이래서 또 다시 잘못 온 거죠. 중턱에서 돌아야 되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이래요. 아무런 생각 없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중턱에서 둘레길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재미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뭐 가이드가 아니에요, 저. 아마 그 중턱에 가면 그 표시판이 있을 건데 제가 그걸 또 안 본 거죠. 예. 요거 지나면 있다고 하는데 예, 올라오는 길이에요. <laughs> 예, 여기는 여러분들 동탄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저렇게 어린 아기도 올라오는데.
아빠 장은 지렁이 손만 넣었어. 어떡해?
여기로 가는 거겠죠? 여기 또 같이 내려가서 만나는 거 아니야, 이거? 반대로 돌아볼까요? 여기 아까 내려가는 길이 있었죠. 반대로 돌아볼게요. 아, 저 이 약 뭔지 알아요. 이 약. 제목은 모르겠는데, 제가 저 약을 먹고 있거든요. 고혈압 약. 약 병만 똑같은지. 근데 예, 제가 고혈압인데 많이 나아졌어요. 여긴가? 이게 이정표가 있으면 여긴가? 하여튼 저 무슨 숲인가 생태숲을 지나가라고 아까 나왔었죠. 속는 셈 치고 아니면 또 돌아오죠. 지금까지는 나무 숲이 있어서 더운 것을 모르겠는데, 만약에 길을 걸어가라면, 아우, 내가 포기해야 되지 않나? <laughs> 근데, 여기도 뭐 재밌는 게 있네요. 냇가가 있나? 냇가가 있다면. 냇가가 아니고, 아이고, 뭐, 그래서 뭐, 이정표가 없어요. 뭐, 둘레길 가는 길이라든가, 뭐, 이런 이정표가 없어요. 잠깐이니까 한번 가보죠. 네, 바람은 시원합니다. 바람이 아주 시원해요. 여러 가지 환경 조각도 있고요. 여기도 무슨 뭐 생태숲 뭐 이런 것처럼 무슨 테마가 있는, 예, 야외 음악당도 있고요. 야외 음악당.
저기서 이제 노래 한 곡 부르면 이제 폼 나겠죠. 예. 아우, 어제 하도 그냥 햇볕에 뒤어서 이쪽으로는 안 가겠습니다. <laughs> 아, 아트 스테이지. 예, 제목이 아트 스테이지네요. 아, 맞댑니다, 이거 가면. 예, 동산이 조금 가파르네요. 천천히 가면 뭐, 저 앞에 젊은 분은 벌써 저까지 갔어요. <laughs> 저는 나이가 나이인지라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 날씨는 조금도 안 덥습니다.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저 일하면서도 이 노래 자꾸 흥얼거려요. 일을 해도 해도 또 쌓이고 또 쌓이고.
예, 경사가 꽤 가파릅니다. 여기 가서 좀 쉴게요. 아휴, 아이고. 정상은 갔다 왔거든요. 한 바퀴 돌려고요.
쭉 가셔갖고 공원이 있거든요.
예. 예.
공원 건너서 여기 두 갈래 나와요.
예. 예.
오른쪽 길 따라
예. 거기로 올라왔는데, 거기로 올라온 거예요. 주차장 있는데. 에코 박물관?
아니, 거기 지나서.
아, 거기도 지나서요?
네, 거기 지나면 길이 나와요.
예. 예.
그러면 그게 둘레길이에요.
예. 지금 이건 정상 가는 길이고, <laughs> 아, 정상은 갔다 왔어요. 또 잘못 들었나 봐요. 또 길, 여기서 좀 쉬었다가 방송 좀 종료했다가 다시 시작할게요. 아유. 어제 좀 무리를 해서 조금만 걸어도 좀 지치긴 한데, 어제 뭉쳤던 다리를 빨리 풀어야 돼요. 그래야 또 내일 출근하니까 여기서 잠깐 방송 종료하고 다시 시작할게요.